자르지 마세요. 이렇게 지대. 보니까 꽃대가 하나 벌써 죽었어요. 이걸로 재사용 할 겁니다. 이거 하나 한다고 수태 이거 어디로 사러 다녀. 요 안에가 이거 보세요. 내가 이제 하나 자를게. 이거 담아 이렇게. 이렇게. 자, 한 수저만 딱 타세요. 바글바글 이제 5분 끓였습니다. 이거 찬물로 헹구지 마세요. 2개, 3개, 꺾자. 자, 자, 색깔이 이뻐졌죠? 이게 해열 진통제 있잖아요. 이거 여기다 잘라 넣다가 그냥 넣어도 잘 녹아요. 보세요. 내가 잠깐 만지는 살짝 이거 끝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뿌리 부분 있죠. 이렇게 살살 이렇게. 자, 이렇게. 요게 다 이게 얘네들 다 타버린다고 보니까 여기 이만큼 뚝 떨어. 안녕하세요. 화초 장수부인데 호접란, 호접란, 호접란. 아, 이 호접란 이거 가져왔잖아. 이걸 생일이라고. <laughs> 이분이 요 선물 받은 분이 요걸 이제 생일에 이걸요 이쁘게 포장해 온 거 내가 이제 포장지 다 뜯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아, 이걸 선물 받았대요. 근데 그분이 호접란을 그렇게 좋아한대. 이 호접란을. 어쨌든 제가 이제 이거 여러분들 뭐 초보자도 많고 연세 드신 분도 많으니까 이렇게 어려운 그 전문 언어는 이렇게 안 섞고 그냥 일반인이 누구나 그냥 이렇게 아, 이거 왜 그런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대충 알려주고 요걸 어떻게 하면 치료하는가. 지금 이거 보세요. 꽃이 이렇게 폈는데 끝에만 지금 꽃봉오리 아직은 좀 이렇게 지금 봐봐, 안 떨어져. 다른 데 다 떨어져 버렸어. 이렇게. 이걸 갖다가 이분이 어떻게 켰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저 이게 자그마한 커피 가게 있죠. 카페를 하는데 보니까 딱 보니까 아, 과습이요, 과습. 그러니까 이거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만큼 와봐. 자, 여기다 놓고 요건 첫 번째는 이제 원인을 내가 알려드릴게요. 원인 그리고 치료 방법 어떻게 하면 된다니 알려드릴게요. 이거. 자, 이제 이만큼 내려와, 이만큼. 자, 이만큼. 자, 쭉 내려봐요. 나는 자, 알아놓고요. 자, 이만큼 오세요. 자, 보세요. 지금 이쪽에서 햇빛이 막 이렇게 뭐 비치다 보니까 제 모자 속 있잖아요. 날씨 덥다고 알았어요? 잘 봐요. 제가 지금 잘 보고 있잖아요. 잘 알려주나 못 알려주나 보는 거요. 그게 잘을 한 말이에요. 야, 또 누가 해체려는가 봐라. 제가 보니까 정신 아니죠. 자리요. 해체려지 마요. 자, 지금부터 이제 얼른 알려주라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어디까지 했지? <laughs> 아, 참 이거 알았어. 이거 이제 잘 살리는 방법 알려줘야지. 자, 이만큼 더 오세요, 더 오세요. 이만큼 더 오기 전에 자, 얼마 전에 알려줬죠. 또 진드기 진딧물 치료해가지고 이렇게 탁 벌써 꽃대가 막 나오는 거 봐봐. 꽃대가 막 나와, 꽃대가 나오죠. 이거 그리고 또 작년 재작년에 또 카네이션 내가 이렇게 자, 어떻게 하면은 카네이션 참 꽃도 잘 피고 이렇게 계속 꽃 피게 하는 방법 내가 알려드렸죠. 어떻게 생겼냐고 보세요. 아유, 이거 자, 이거 봐봐. 여기다가 자, 이렇게 저 화분에가 이렇게 저 어버이날 선물 받으면 넣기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는 방법도 있어요. 이거 보세요. 별거 아니야. 이것도 다음에 2차도 알려줄게. 행이 이렇게 걸어서 키워도요. 1년 내 꽃 피워요. 보세요.
이게 3년 전에 알려줬던 건데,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여기 이게 화분이 화분. <laughs> 봐, 이게 이쁘죠. 이게 3년 전에 내가 알려줬던 건데 지금까지 꽃이 계속 피고 쭉 늘리잖아요. 이렇게 알았죠? 요것도 다시 한번 어떻게 하는 방법, 어버이날 지났으니까 혹시 이제 카네이션 있으면 이제 어떻게 하라고 또 한 번 더 알려줄게요. 자, 이렇게. 자, 이거 다 걸어놨어요. 어쨌든 요거 알려줘야죠. 자, 요게 딱 이제 뽑아봅시다. 자, 이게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새카맣죠? 자, 지금 여기 빛도 없고 햇빛도 없는 데가 이렇게 그 장소에도 놓다 보니까요. 아, 보세요. 세균, 바이러스, 요 감염됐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첫째는 과습이 원인입니다. 과습. 이게 보니까 이거 가져올 때도 원래 선물 받을 때도 그분한테 얘기는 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해요. 그렇게 뭐 썩 좋은 건 <laughs> 썩 좋은 건 선물 받은 건 아니네. 이게 갑자기 이렇게 변할 리는 없거든. 감염된 건 사왔는데 어쨌든 아, 요것은 이제 물을 자꾸 주고 하여튼 이걸 치료해야 하잖아. 보니까 바이러스. 야, 이거 보세요. 이만큼 와야겠네. 자, 이렇게 눕혀놓고 가까이 여기서 그냥 자, 이만큼 내려와요. 또 다시 한번 또 내려와요. 어쨌든 치료합시다. 요거요. 자, 요거 이제 요것도 소독합니다. 요것도 치료불 넣어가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어쨌든 자, 이거 보세요. 이걸 한번 이렇게 봐요. 이렇게 다 뜯어야 합니다. 다 뜯어. 보세요. 야, 다 뜯었어요. 이렇게. 다 뜯었고요. 자, 이거 여기 지지대 있죠? 최대한 하나 이렇게 빼요. 이렇게 보고, 자, 이렇게 꽃대는 잘라지 마세요. 이렇게 지대 보니까 꽃대가 하나 벌써 죽었어요. 이렇게 망가졌어요. 이렇게. 이거 잘라보세요. 이렇게 잘라보세요. 이렇게 자, 이걸 다 뜯어요. 이렇게 뜯어요. 자, 이걸로 재사용할 겁니다. 이거 하나 한다고 수태 이거 어디로 사러 다녀, 안 그래요? 이거 살라면 아, 쉽지 않아요. 이렇게 자, 따다보세요. 이렇게 가운데 거만 있죠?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이제 처음에 어린 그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어린 작은 이제 그 모종, 호접란 모종이 대부분 이게 이제 이렇게 작게, 이렇게 작게 이제 이렇게 모종이 외국에서 수입해 놓은 게 있거든요. 원래 이렇게 갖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수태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키워서 농원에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걸 어쨌든 이렇게 키우는 건 그것도 다음에 알려주고, 그렇잖아요. 이제 국내에서도 얼마든지 요거 이제 저 모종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키우는 거 있는데, 일단 그거 다음에 알려드리고, 어쨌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어쨌든 자, 이게 철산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요것도 뺍시다. 자, 철산 이렇게 잡아, 그 철산 묶은 거죠. 이게 묶어놓은 거니까 쭉 위에서 쭉 빠지면 빠집니다. 이렇게 쭉 빠져. 이렇게 안 빠지면요 이렇게 있어. 그리고 잘 안 빠지면 뺑뺑 돌려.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사 돌려서 돌리면 쫙 빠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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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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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빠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미니 호접란인데 딱 보니까 핑크색인데 여기 인기가 제일 좋다고. 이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만져보세요. 말랑말랑했어요. 말랑말랑해. 이게 다 끝난 거예요. 이게. 야, 이런 건 세균 소독 합니다. 이게 뿌리를 새로 뽑아야겠네. 야, 이거 안 되겠네. 요것도 다 뽑아야겠네. 보세요. 이렇게. 야, 보죠. 여기 제일 먼저 1차. 1차 이제 그 다음에 요 2차. 여기 이렇게 갖고 이렇게 키운 건데 점점 키워갖고 보세요. 야, 이거 보세요. 완전히 밑에 이렇게 봐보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쑥쑥 빠지죠. 이렇게 쑥쑥 빠져. 요 안에가 요 보세요. 이거 실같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요게 원래 뿌리고요. 요건요 수분을 여기다 저장하는 데가 이게 요거 잡아봐요. 쭉쭉 쭉쭉 빠져 이렇게. 야, 이게 좀 진작에 치료했었는데 이거 쭉쭉 당겨 이렇게 이렇게 빼면 다 빠집니다. 이렇게 하고 요거 있죠. 요 껍질만 이거 쭉쭉 하는 것만 따로 버리고요. 수태죠. 요거 놔두세요. 이렇게 수태 이걸로 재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걸로 재사용하시라고. 자, 이렇게 쭉 빼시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봐, 계속 이게 잡아 당기면 이렇게 다 이렇게 쑥쑥 빠진 거다 다 이렇게 보세요. 야, <laughs> 제대로 감염됐네. 야, 이게 바이러스, 이게 세균 제대로 곰팡이 이게 해도 감다고. 야, 완전히 얘가 먹지 못하게 이게 양분을 양분을 못 먹게 다 만들었네. 이렇게 쭉쭉 빼서 내가 옆으로 이거 원래 다 잘라버렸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보여주려고. 뭐, 예? 이게 뭐 전문어는 안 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요거 이렇게 하얗게 바꿔 이렇게 보세요. 까맣게 된 것도 있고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노랗게 누렇게 된 거 있죠. 이것도 보면 완전히 이게 소리가 나 이게. 예. 빠시락빠시 소리 나죠. 이렇게. 요것도 자, 이렇게 잡 당겨 보세요. 이렇게 줄 당기면 이렇게 보세요. 이게 오리지널 뿌리야 이게. 근데 이것도 말랐기 때문에 어차피 요건 이제 이렇게 세균 소독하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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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왜 그러냐면 이거 다 잘라버리면 요 수태에다가 이제 나중에 재사용하잖아요. 그럼 이게 지지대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왕이면 이렇게 좀 남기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딱 심었을 때 이 자리를 다 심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지대가 있어야 하니까 이런 거 다 보세요. 이거 이렇게 벗겨지지 않는 것만 놔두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겨 갖고 이렇게 다 버려. 다 벗겨져 이렇게. 이게 굉장히 질기거든 안에 뿌리가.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자, 이렇게 요게 뿌리요 이게. 요거 이제 요건 자꾸 양분하고 이제 수분을 여기다가 이제 저장을 하거든요. 이렇게 갖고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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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자, 요렇게 이렇게 뻗거든요. 이렇게 다 한쪽 다 버리세요. 여기다 이걸 왜 그냥 이 수태를 재사용할 거니까 뭐 수태 사고 벗 사고면 뭐 6만 달러 그냥 뭐 비용 많이 들어가면 다 누가 키워 이걸. 이렇게 바꿔 딱 해갖고 너무 딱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노랗게 돼갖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색깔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살아있는 거 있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한두 개 있다고 이렇게 뭐 이렇게 보면 녹색 살짝 섞인 하얗지만요 가까이 보면 녹색으로 돼 있다고. 요것만 놔두고 요 끝에 마른 거 있죠. 마른 거 요것만 딱 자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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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개만 있어도 얘는요 100% 살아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고 이건 꽃대 이제 이 꽃대 말랐잖아요. 꽃대 어디다 붙여 이렇게 꽃대 이거 이렇게 잘라버려. 꽃대 밭에 말린 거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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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이렇게 말랐는데 이게 뿌리가 벗겨지지 않잖아요. 이게요. 바짝 말랐잖아요. 그럼 요런 건 잘라야 돼. 이런 거. 자, 이렇게 봐세요. 이렇게. 요거 지금 요건 살아있는 거하고 요건 지금 벌써 감염돼 갖고 이렇게 지금 말라 비틀어지고 있죠. 이제 쪼글쪼글 물렁물렁 하다가 말라 비틀어 이렇게 요것도 잘라보세요. 이렇게 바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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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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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라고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어디다 비치는 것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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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지저분한 거 안에 있는 거요. 잘 봐갖고 다 뜯어내세요. 이렇게. 자, 다, 이렇게 깔끔하게. 자, 홀딱 벗겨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요렇게 이제 이렇게 살아있는 거 하나만 있어도 없어도 조금만 붙어있어도 됩니다. 이렇게. 자, 지금부터 이제 살균 소독 하는 방법 이렇게 꽃대 있죠. 이렇게 자, 말라 비틀는 거 놔두고 끝에 좀 꽃대 남았으면 가만 놔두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놔두세요. 이렇게 딸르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르고, 예, 이렇게 됐으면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놔두세요. 그럼 요 끝에가 꽃이 나머지 한두 개가 있으면 양분이 끌어올리면 요 핍니다. 그렇지 않으면 봐갖고 아까같이 이렇게 꽃도 자른 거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요렇게 된 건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여기 진한 밤색 있죠? 이렇게 이게 밤색이라고 하죠? 이렇게 된 것들은 이거 100% 살아납니다. 이렇게 요거 놔두시고 요렇게 마른 것만 잘라내보세요. 이렇게 마른 것만 이렇게 이렇게. 예. 나중에 꽃도 크게 하려면 여기서 한 마디 두 마디 있죠? 지금 알려드릴까? 이게 또 여기서 꽃대가 나오게 하려면 여기서 한 마디 두 마디에서 이렇게 이제 요렇게 잘라버려야 하거든. 이렇게 이게 잘라버려야 하거든. 그러면 여기서 꽃대가 또 나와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요 세 마디에서 잘라도 되고 이렇게 내가 이제 하나 잘랄게. 자, 이렇게 자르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꽃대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도 되고 끝에까지 안 발랐으면 놔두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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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요걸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건 이제 소독할 거니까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제 여기가 지금 과습에 걸려가지고 뿌리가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곰팡이 바이러스에 감염돼 갖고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일단 놔두세요. 이렇게 놔두시고 요거 있죠. 요거 철사 있죠? 철사 여기다 이렇게 놔둬. 이렇게. 요것도 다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대로 쓸 거니까. 자, 요거 있죠? 이거 이제 요놈 갖다가 이렇게 잘 이렇게 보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걸 재사용해서 여기 뭐냐, 지저분한 거 있으면 다 버리고 오리지널 수태만 딱 이렇게 여기 뭉친 거 다 뜯으세요. 이렇게 뜯어 뜯어 뜯어. 자, 이렇게 다 뜯어. 이렇게 다 뜯어요. 이걸 세균 바이러스를 없애야 하잖아요. 이걸 세균 바이러스 없애고요. 다시 이제 새거 만들어야지. 새거 <laughs> 무균 상태를 만들어요. 무균 상태를. 자, 무균 상태를 만드는 건요, 우리가 옛날부터 있잖아요. 우리가 집에서 행주, 또 뭐 옛날 아기들 그 기적 있잖아요. 지금에 이제 막 이게 일회용이 나오지만 옛날에는 그게 없었잖아요. 근데 옛날에 다 이렇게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요걸 그 행주 삶듯이 요걸 이제 삶아요. 삶아. 이게 5분 이상만 팔팔 끓은 물에 있죠. 갖다 삶으면 돼. 자, 이걸 담아가지고 이렇게요. 이렇게 망가진 이렇게 소쿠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난 안 버려요. 다 이런 데 써먹는 거야. 이렇게 이거 담아, 이렇게 담아, 이렇게. 다 이런 것도요. 다 이렇게 다 이런 거 이런 데 쓰는 거예요. 이런 데, 이런 데 이렇게. 안 그래요? 이거 주방용으로 쓸 수 없잖아요. 뭐 이런 거 막 이렇게 담아가서 자, 저리 갑시다. 다 따라와요. 농막 주방으로 왔습니다. 자, 물 있죠? 내가 이제 물을 따가지고 여기다가, 자, 여기다 이제 그걸 앉혀 이렇게. 자, 가스레인지도 앉히란 말이에요. 물을 팔팔 끓이면 돼 그냥. <laughs> 이렇게 하고요. 물을 이제 팔팔 끓여요. 그냥 이게 팔팔 끓이면 됩니다. 이렇게 이걸 깨끗하게 이렇게요. 이렇게 잘 이렇게 하고 이물질 있잖아요. 이렇게 봐갖고 수태만 빼고는 이렇게 싹 버리세요. 아, 잘라낸 거 있죠? 뿌리 그거 잘라낸 거 없잖아요. 싹 골라왔잖아요. 이렇게 수태만, 오리지널 수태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물이 끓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세요. 요거 이제 수태를 이제 삶을 건데 보세요. 이제 이렇게 양조식초를 갖다가요. 요 100도가 이게 물이 끓으면 100도 아니요. 100도에서도 여기 있는 바이러스가 안 죽는 게 있습니다. 근데 직방입니다. 보세요. 역시 양조식초를 갖다가 여기다요. 한 수저, 밥수저를 한 수저만 물 끓는 물에다가 살짝 타세요. 딱 이렇게 살짝. 한 수저입니다. 이렇게 난이 다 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한 수저만 딱 타세요. 그러면요, 100도에서도 안 죽는 그 바이러스 균이 요 양조식초를 좀 타면요, 그냥 직방입니다. 그러면요, 200도, 요 물이 200도 끓는 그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꿀팁입니다. 꼭 그렇게 하세요. 조세. 자, 양조식초입니다. 자, 이제 요거 이제, 자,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자, 이제 끓여요. 이제 이렇게 끓여. 이렇게 끓잖아요. 자, 이거 갖다가 이거 넣어요. 이게 이제 삶으면 돼요. 삶아요. 이제. 삶으면요, 보세요. 이렇게 버큼이 나오거든요. 요게 이제 세균들이 다 죽어가는 겁니다. 보세요. 이렇게 버큼이 납니다. 이렇게 보세요. 버큼이 빠글빠글 납니다. 이렇게. 자, 짜글짜글 이렇게 갖고요. 5분 이상을 끓여야 합니다. 5분. 자, 5분 이상 끓여야 합니다. 자, 5분 이상. 자, 5분 이상 끓이면 돼요. 5분 이상 끓였습니다. 이렇게. 그래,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빠글빠글. 자, 이렇게. 빠글빠글. 이제 5분 끓였습니다. 이제 불을 끄고 이제. 자, 이렇게 끓고 이제. 자, 이걸요, 여기다 소쿠리다가, 이거 찬물로 헹구지 마세요. 자, 이렇게. 찬물로 헹구지 마세요. 이렇게. 자, 그걸 쭉, 물을 쭉 빼서 이제 이렇게. 쭉 빼. 이렇게 쫙 짜, 이렇게. 짜갖고 이제 이거 바깥으로 있죠? 아이, 따끈따끈하네. 자, 이렇게 갖고 물기를 쭉 빼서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식었습니다. 손 깨끗이 씻어야 돼요. 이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갖다가요, 물기를 꼭 짜시라고 이렇게. 자, 이제 요거 이제 살균 소독해야지, 이제 요거. 자, 살균 소독입니다. 잘 보세요, 이제. 자, 여기다가, 자, 여기다 이제. 자, 살균 소독. 자, 옛날에 세숫대야. 세숫대야. 자, 세숫대야. 어쨌든 오늘 이거 세숫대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 요거. 자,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갖다 놓고 지금부터 살균 소독해야 돼. 이렇게 하면서 이제 놓고, 이렇게 보세요. 이제. 자, 물 2리터. 물 2리터 있죠? 물 2리터에다가 1리터만 부으세요. 딱. 자, 이렇게 보면. 자, 물 1리터만 봐, 1리터. 자, 1리터, 1리터에다가. 자, 보세요. 자, 과산화수소수, 과산화수소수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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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과산화수소수. 자, 요걸 따요, 따, 따. 자, 여기다가 많이 타도 되니까 알아서 해. 자, 자, 나는 이렇게. 자, 하나, 1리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자, 다섯 개. 이게 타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갖고 손도 먼저 이걸로 이렇게 소독하고 이렇게. 자, 이 소독하고 이렇게, 여기 위에까지 다 이렇게, 예? 이렇게 싹 하시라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요 이빨 있죠? 옆에 이빨 사이사이 이렇게. 자, 이렇게 사이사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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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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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놓고 한 5분만 이렇게 해놨다가 또 뒤집어서 5분만 이렇게 해도 그냥 뿌리기만 하면 금방 말라버리니까 이게 아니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놔둬요. 5분. 자, 5분 있다가 됩니다. 자, 이게 이렇게 놨다가 총 10분입니다. 이게 이제 이쪽에다 건져갖고 이쪽에다 놔둬. 자, 이렇게 놔둬, 이렇게 놔둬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있죠? 지지되는 거 이런 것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여기도 하고. 자, 특히 화분. 자, 화분, 화분, 화분. 자, 화분. 자, 자, 이게. 자, 화분. 자, 이렇게. 자, 화분. 잘 봐요. 화분. 자, 이렇게. 이거 다 소독, 이렇게. 소독. 자, 이렇게. 자, 깨끗이 이렇게 하고요. 앞뒤고 딱 깎아서 바르세 이렇게 해요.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딱 이렇게 밥그릇이, 예, 그릇 씻어갖고 넣었더니 이게 딱 이렇게 엎어놔. 자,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놔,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예, 요거 이제 손 좀 딱 씻고, 주변 요걸로 이제 닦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주변 소독 좀 딱 해요. 이렇게, 깔끔해졌잖아요. 자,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하면요. 요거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갖고요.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제 밝은 햇빛에다가요. 한 5분만 말려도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바이러스가 완전히 싹 없어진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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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놓고, 좀 이제 고개 좀 들어봐, 이렇게. <laughs> 물기가 덜 빠졌잖아요. 이게 물 덜 짜진 거 있죠? 이렇게 뭉치면 이게 잘 뭉쳐진다. 이렇게. 이게 잘 뭉쳐져, 이렇게 잘 뭉쳐져 갖고요. 이렇게 갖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자, 꾹 짜, 이렇게. 자, 저다가, 자, 꾹 짜면 이렇게 나. 아, 꾹 짜면 이렇게. 이렇게 꾹 짜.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이렇게 보면요. 색깔이, 아니, 다시 이렇게 시커맸던 게요. 다시 식초를 살짝 넣고 이렇게 5분 이상 삶았기 때문에 색깔이 아주 이쁘게 착 나옵니다. 보세요. 이렇게. 자, 꼭 짜, 이렇게 꽉 짜, 이렇게. 자, 꼭 짜, 자, 자, 자. 색깔이 이뻐졌죠? <laughs> 새까먹던 게 벌써 이게 뭐야, 노랗게 됐죠? 이게 노랗게 됐잖아요. 예, 예, 꼭 짜, 이렇게. 꼭 짜면요. 새까맣던 게 이게 이렇게 이제 노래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만들면 돼요. 이거 싹 털어버리고, 깨끗이 털어버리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좋죠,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놓고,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이제 요 놈을 잡아. 이렇게 잡아요. 요거 세워. 이렇게 세워. 자, 이렇게 세워요. 세우고, 자, 1차로 이제 여기 있죠. 이걸로 이제 물끄면 막고 그런데 이건 배양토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로 안 막아도 됩니다. 이렇게 구멍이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이걸로는 이제 빠져나가지 않아요. 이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놈을 보세요. 이렇게 절반을 딱 이렇게 짜게 짜게 딱 짜게 좋죠. 여기다 이렇게 넣어. 이렇게 이렇게 쫙 넣어. 이렇게 넣어. 자, 절반 이렇게 넣으란 말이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짜고, 자, 요거 이제 요거 잡아. 요거 보세요. 요거 잡아서 여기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싸. 이제 이렇게 만두 싸듯이 그냥 똑같습니다. 자, 만두 싸듯이 이렇게 갖고 여기다요. 여기 뿌리 이렇게 남아 아직 안 망가지지 않은 뿌리는 절대 싸지 마세요. 바깥으로 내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만두 싸듯이 송편 싸듯이 잘 싸. 이렇게 이렇게 잘 싸. 요거 뿌리 있죠. 이거 어차피 얘는 뿌리는 말라서 비틀어서 못 쓰니까 바깥으로 좀 나와도 되니까 이렇게 약간 신경 쓰지 마시고, 요 뿌리 있죠. 이거 아직 살아있는 거 요것만, 요건 왜 안 자르냐면은 이렇게 이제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지대하고 요거다 이렇게 넣기만 하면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잘 이렇게 살짝 넣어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살짝 넣어 이렇게 하고 살짝 벌려고 이렇게 꾹꾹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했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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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내놔 이렇게요. 이렇게 갖고 이제 겉으로 나온 거 있죠. 이게 잘 자란 게 뿌리 여기 지저분한 거 있죠. 이거 말라 비틀어진 거 있죠. 이거 요것만 잘라주면 돼요. 요것만 이렇게 지저분한 이게 실뿌리 같이 생겼잖아요. 이게 요것만 살짝 겉으로 나온 거 지저분하니까 요것만 잘라줘요. 요것만 이렇게 안에 들어간 거 잘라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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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살짝 살짝 기대줘. 이게 막 흔들린다고 막 만지지 마시고 살짝만 이렇게 이렇게만 해줘. 이렇게 했죠. 뿌리가 바깥에 나옵니다. 이렇게 요거 바깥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뿌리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요 지지대에 요거 있죠. 요거 그냥 가다가 아까 그 똑같이 이렇게 요거 이제 하나 이렇게 꽂아주고 이쪽에도 하나 이렇게 꽂아주면 돼. 바로 옆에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요, 요 묶음 줄이 있다고 하면 여기 다시 풀어 이렇게 하고, 묶음 줄 있죠. 똑같이 풀어 이렇게. 자, 이거 이렇게 요거 있죠. 요거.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묶어줘. 이렇게 그냥 뺑뺑 돌리기만 하면 돼. 묶지 마. 이렇게 하면 이게요, 묶음 끈이 안에가 철사가 들어서 갖고 잘 묶여진다. 이렇게 갖고 요것도 풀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거 철사 조심하세요. 끝에 눈 다치니까 항상 조심하세요. 이걸 철사 있으면 난 잘라버리는데 내가 벤치가 지금 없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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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놓으면요, 얘는 이것이 다시 녹색으로 쌩쌩해진 걸 기대하지 마시고 살짝 살아나면서 여기서 새싹이 나오기 시작한다고. 여기서 다시 또 새싹이 나오고 꽃대가 나온다고. 여기서 알았죠? 이제 근데 이렇게 놔두면 그냥 나오냐? 절대 안 나와요. 절대 절대 안 나와. 청소 좀 하고 이렇게 자, 절대 안 돼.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얘를 갖다가 빨리 회복시키려면요. 있잖아요. 이게 해열 진통제 있잖아요. 이게 성분이 이제 아세트 아미노 펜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어쨌든 이거하고 아스피린 있죠. 아스피린. 요거요. 요거 이제 아스피린 있죠. 요거 하나를 있는가, 요거 하나 있든가. 혹시 집집마다 이게 아마 있는지 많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이거 한 집집마다 그냥 이거 산이라고 막 약국에 줄 서가지고 난리 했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하나 까서 이렇게. 이게 하나 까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거 참 좋습니다. 요거 이제 요걸 여기다가 해주면 끝내준다. 보세요. 이제 보세요. 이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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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을 2리터예요. 물을 2리터. 2리터요. 2리터에다가 요걸 여기다 이렇게 바꿔. 보면 아스피린 잘 안 녹아요. 근데 이제 미지근한 물에다가 놓으면요. 이렇게 저, 요거 갖다가 요거 있죠. 요거. 여기 자르든가 아스피린은 잘라도 되는데요. 얘는 이거 광고 아니에요. <laughs> 타이레놀 있죠. 이거 이게 성분이 저거 그냥 아세트 아미노펜 아니에요. 이게 요걸 여기다가 그냥 해열 진통제니까 여기 있죠. 요거 갖다 이렇게 여기다 잘라 넣든가 그냥 넣어도 잘 녹아요. 보세요. 내가 잠깐 만졌는데 이게 녹으잖아요. 물기가 있으니까 이게 잘 녹아 이거. 거기다가 과산화수소수 있죠. 이거 요거 딱 이거 보세요. 2리터에다가 불면 2리터의 물. 자, 과산화수소 이렇게 여기다가 하나. 어찌 자, 요건요 아주 그냥 이렇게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잡아갖고 이런 거다 여기다 타가지고 이제 살살 여기다 주면 안 되고 우선 지금 왜 그러냐면 보세요. 여기 보여줘야지. 여기는 지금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없다고. 이제 뿌리는 벌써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공중뿌리 있죠? 이거 공중뿌리 나와 있는 거 보여요? 이거 나와 있는 공중뿌리가 하나, 이게 두 개가 나와 있잖아요. 이거 뒤에 이게 하나 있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 밑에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줘봤자요. 뿌리도 없는데 줘봤자 괜히 또 망가지니까 이렇게 하고 있죠. 보세요. 요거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요놈 있죠. 요놈 물어 갖다가 자, 이게 뚜껑 어디 갔어요? 이렇게 이게 다 녹을 때가 지금 녹고 있죠. 보세요. 바닥에 쫙 녹고 있잖아요. 이게 흔들어. 이게 자, 흔들어. 자, 이렇게 흔들어. 자, 이게 이놈으로 분무기 있잖아요. 분무기. 자, 이렇게. 자, 요걸로 이제 얘 절대 영양제 주면 안 됩니다. 아픈 애들은요, 영양제 주면 안 돼요. 절대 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막 더 망가지니까. 자, 이놈으로 보세요. 이렇게 놓고 바로 주지 말고 요렇고요. 한 3일만 밝은 있죠. 밝은 반그늘 있잖아요. 어두우면 절대 안 된다. 밝은 반그늘. 밝은 햇빛이 지나가면 요쪽 좀 지나가자. 한 30cm 앞으로 살짝 지나. 밝은 반그늘이다. 건조하지 안 돼. 너무 건조해도 안 되니까 건조하면 이거 자주 뿌려주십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3일 후에 여기 아직도 수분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3일 후에 요 위에다만 이렇게 살살 이거 끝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뿌리 부분 있죠. 이렇게 살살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살살 살살 이렇게, 이렇게. 예, 3일 지나면 뿌리 있죠. 밖에 있는 뿌리 있잖아요. 뿌리요, 뿌리 하고요. 요 사이사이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살살 이렇게 뿌려줘. 이렇게 햇 이렇게 이렇게요. 자, 하루에 한 번씩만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렇지 않으면 바쁘시면 3일에 한 번씩만 뿌려주고 그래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제 한 보름 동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보름 동안 이렇게 놨다가 여기서 이제 싹이 나온다고, 싹이 나오기 시작하면 여기서 하나가 또 나와, 싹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다시 또 여기서 이제 여기서 뿌리가 발근이 된단 말이에요. 뿌리가 발근이 돼갖고 여기서 한 1cm 아니라 한 1cm만 크면요, 요걸로 이제 이렇게 하고 주고, 이제 얘네들이 요 뿌리가 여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게 또 생긴다고. 이제 뿌리가 이제 밑으로 안 보이지만요, 요게 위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 아래 뿌리도 하나가 들어가기 시작한다고. 이렇게 그때 이렇게 하고 놔두면요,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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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렇게 살살살 여기 뿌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살살 뿌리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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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죠? 이렇게 너무 햇빛에다 다 갖다 놓지 말고, 알았죠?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놓으면요, 아주 이렇게 하고 쌩쌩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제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고 이제 이걸 내가 이제 지금은 내가 보여줄 수 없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내가 이제 다른 거 촬영할 때 영상 찍을 때 이제 이거 저거다 놨다가 이렇게 잘 살아난 거 보여줬다가 제대로 되면 그분들한테 갖다 줘야 돼 이제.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되는 거 보여줄게 이제요. 이제 나중에 꽃대 또 나옵니다. 보세요. 이렇게 알려줬잖아요. 알았어요. 잘 배웠어요? 이렇게 봐요. 봤죠? 이렇게 봤죠? 이제 뿌리, 공중뿌리 놔두세요. 이 공중뿌리가 이 색깔이 이렇게 진하고 이렇게 되면요, 물이 많다는 거고, 요게 이제 하얀색으로 변하면요, 물이 모자라는 뜻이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렇게 녹색으로 진하게 돼 있을 때는요, 물을 마구 막 주지 말란 말이에요. 알았어요? 이렇게 요거 얘가 나 죽겠다는 거죠. 이게 지금 물이 많다는 뜻이에요. 이게 요게 이제 겉이 약간 하얗게 변할 때 물을 주란 말이에요. 이렇게 알았죠? 이게 과습이에요, 과습. 그다음에 너무 햇빛도 없는 데 갖다 놨다가 막 이게 놓고 물을 막 자꾸 주니까 이게 망가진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이게 요 처음부터 망가진 게 아니라 선물 받을 때부터 어디서 사왔는지 모르지만 원래 바이러스에 감염돼 갖고 온 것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요거 이제 하얘질 때, 요거 이제 이게 요렇게 비칠 때 이렇게 담궈 놓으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거 한 30분이나 1시간 딱 해놓으면 다시 이제 들어. 이렇게 드러내고 여기다 이렇게 밖으로 가는 엎어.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이게 빛이 제일 먼저 중요합니다. 이게 빛이 창문 아니요. 유리 창문이면 여기서 여름에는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가까이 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창가로. 그러니까 계절에 따라 우리 집 환경에 따라 여기 지금 여름에는요, 요게 다 이게 얘네들 다 타버린다고 그러니까 여기 이만큼 뚝 떨어져. 이게 여름에는 굉장히 이게 왜 그러냐면 해가 여기서 하루에 한 3시간만 지나가게 이렇게요. 여름에는. 근데 이제 겨울에는 요 좀 가까이 가도 돼요. 가까이. 왜 그러냐면 해가 겨울에는 빨리 지나간다고 이렇게 장돌뱅이 따라다니면 제가 빨리 하라는데 지금 해 떨어진다고. 나 내일 새벽에 또 일 나가야 하니까 여러분들 장돌뱅이 따라다니시면 자 이렇게 40년 넘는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니까 알았어요. 예, 귀한 정보니까 여러분들 잊어먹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자, 이제 장돌뱅이 저 가야지. 이게 혼자만 알지 말고 저 친구나 누구나 막 저 뭐 말똥이한테 전화요. 개똥이한테 전화요. 야 이렇게 됐는데 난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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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하라겠다고 그래요. 그러면 누가 그래요? 그러면 자 유튜브 들어가서 장돌뱅이 탁 치면 절대면 나와갖고 요렇게 저렇게 요렇게 알려준다 그래. 구독 달라 갑니다 갑니다.